안녕하세요. 이번, 오늘 이번에 해볼 게임은 제목이 네, War Friends, 전쟁 친구, 전우란 뜻인가요?
워프렌즈.
아무튼 그런 게임인데요. 지금은 일단 튜토리얼 화면이고요. 여기서부터 게임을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병훈련소에 온 걸 환영한다. 신병. 신병훈련소 전투를 세 번 치르고 나면 인간 적과 맞붙을 수 있어. 튜토리얼이란 소리죠. 어우, 저기 뭔가 이상한 애가 있어요. 로켓 전투병을 배치해서 엄폐물 뒤로 몸을 숨겨. 유닛을 좌우로 밀어서 엄폐물을 바꿀 수 있어. 좀 무슨 이상한 방패 같은 거에 몸을 숨기고 있는데 이걸 좌우로 밀어서 엄폐물을 바꿀 수 있다고 하네요. 좌, 좌로! 오, 엄폐물이 바로 부서졌어요. 또 쏘죠? 어, 옆으로 수류탄을 던졌어요. 펑. 상대 유닛을 누르면 공격을 합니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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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상당히 잘 쏘네요, 총을. 무기 스코프는 손가락 아래에서 돋보기 역할을 해서 정확한 조절을 할 수 있게 해주지. 손가락을 누르고 있으면 자동 사격을 할 수 있다. 꾹 하고 있으면 아, 이런 식으로 쏴줍니다. 처치해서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면 돼. 적을 직접적으로 공격하기도 하고 부대 유닛을 배치하기도 한다. 어, 엄폐물이 다시 생겼어요. 이 부대 유닛을 사용해서 적들을 처치해봐. 부대 유닛이라는 게 있어요. 지금 앞에 세 명이 있죠. 주인공 외에. 근데 어떻게 쓰라는 거죠? 척탄병 배치. 척탄병 왼쪽에 누르고, 아, 그냥 누르면 척탄병이 나오, 나오네요. 폭탄을 막 던지고 있죠. 수류탄을. 기관총 사수. 이렇게 눌러주면 기관총 사수가 나와서 이렇게 쏘고요. 기관총을. 저도 사격을 좀 해주고. 어, 적도 적도 유닛을 냈는데 적 부대 유닛을 처치해서 에너지를 확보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적 부대 유닛을 이렇게 쏴서, 어이구, 맞추기가 생각보다 힘드네요. 이쪽으로 쏴서 에너지를 모은 다음에 유닛을 배치해 주고요. 주로 부대 유닛을, 아, 재장전 시간도 있네요. 그쵸? 총을 계속 쓸 수 없죠. 어, 상대 엄폐물이, 엄폐물이 많이 맞으면 부서지는 것 같아요. 어, 저희 부대 유닛이 상대를 처치했습니다. 샷건 사수가 처치했습니다. 첫 번째 튜토리얼이 끝났고요.
샷건 사수가 아니야. 샷건을 사수했다는 거 아니야?
아니죠. 샷, <laughs> 샷건을 쏘는 사람이 그거죠.
그래.
파쇄 수류탄, 새로운 무기인가요? 음, 구입을. 어, 무기 팔아먹고 사는 애인가요, 쟤? 갑자기 무기를 사라고. 사겠단 말도 안 했는데.
아무래도 전쟁을 하려면 무기가 좋아야죠.
의심이 약간 가는데요? 상대방 대 warfriend 삼육오삼 어쩌고저쩌고. 아직 닉네임을 정하지 않아서 저런 게 뜨는 것 같은데. 전투 시작. 수동으로 배치할 수도 있어. 전체 무기를 사용할 수 있고 적의 부, 부대를 상대로 사용해봐. 아래쪽 오른쪽 하단에서 무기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자동소총, 이건 저격총 같죠? 그리고 수류탄 권총을 사용할 수 있는데 일단은 저격총을, 남자라면 어, 이런 식으로 스코프가 뜨네요. 수류탄 유닛에서 자기 유닛에서 목표를, 목표물을 향해서 손가락을 쭉 밀면 거리가 달라진다고 하네요. 그러면 시키는 대로 이렇게 해보죠. 슝. 에이, 에이.
<laughs>
잘못 던졌어요. 그럴 수 있죠. 오!
오.
와우! 판타스틱! 에이, 우리 편, 우리 편도 죽네요? 하긴 수류탄이 적군만 막진 않죠. 쏴주고 자동소총으로 바꿔서 쏴주고 저격총을 딱 들어서 머리 보인다. 머리 보인다. 어. 아니 뭐야. 이렇게 빨라 쟤. 자동소총이 편하네요. 빠바방 빠바바방. 마지막 한 발 제가 꽂아 넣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엄폐물 뒤에 잘 숨으면서 적절히 무기를 사용하고 부대원을 적절히 사용하면서 적을 잡는 그런 게임인 것 같네요. 어, 보병. 보병이 뭐죠?
보병이 일반적으로 딱 앞에 나가서 총 쏘는 사람들이죠. 흔히 말하는 총알바지.
아,
우리가 아는 기본적인 군인은 다 보병이죠.
그냥 서서 총 쏘는 그런 사람들을 말하는.
그러니까 걸어 다니는다는 뜻의 이제 보자니까.
아, 그런 거군요.
예.
보병이 일단 잠금 해제됐다고 합니다. 우리의 훌륭한 보병들. 군인도 사라고. 이거 아무리 봐도 냄새가 나는데요, 좀? 냄새가 나요. 지금 그리고 유닛을 계속 사용하라고 돈을 계속 쓰라는 거 아닌가요, 이거? 계속 무기 사라 그런 거 아닌가요? 약간 의심스럽긴 하지만 일단 게임이니까 계속 해보도록 하죠. 신병훈련소 세 번째 스테이지이기 때문에 이게 끝나면 아마 사람들과 대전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상대방은 왜 자꾸 대머리죠? 대머리는 힘이 세다는 말이 있던데.
전투 시작. 이 자식. 어, 그러니까 그냥 적을 물리치라는 거죠. 따다다다다다다. 드론 하나 들어주고 나와봐라. 아, 배치, 유닛 배치를 하라고. 나와봐. 아니, 저기로 나오네. 수류탄을 저기다가 던져주고 자동 소총을 유닛을 좀 죽여준 다음에 따다다다다다다 엄폐물을 파괴해주고 권총도 있어요. 당. 자동 소총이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아이고, 잘 숨네. 자식. 수류탄은 광역 공격이 굉장히 용이합니다. 어이구, 미안. 다행히 아무도 안 맞았어요, 우리 편이. 어우. 아, 머리를 맞으면 역시 한 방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현실 반영이 상당히 잘 되어 있네요. 이렇게 해서 일단은 신병훈련소. 훈련소인데 막 상당히 과격하네요. 아무튼 신병훈련소를 완료했고, 이러면 이러면 어 뭐죠? 다음. 아, 드디어 피브이피, 플레이어 vs 플레이어. 실제 사람과 하는 거죠. 이것도 뭐 대전 게임인 것 같은데, 그럼 일단 해보도록 하죠. 과연 어, 어, 과제, 미션 같은 게 있네요. 과연 우리는 첫 그 전투에서 승리를 할 수 있을지 떨리는 마음을 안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시작. 오, 상대 근데 저희보다 좀 센 것 같아요. 보시면 공격력들이 조금씩 더 높아요. 약간 불안하긴 한데 어, 해봐야죠. 아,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나와봐. 나와봐. 적 보병 이렇게 하나 잡아줬고, 스나이퍼, 아, 아, 좀 늦었어요. 조준하고 있다. 빵! 오, 맞췄어요. 맞췄어요. 스나이퍼 맞췄고, 보병을, 아니, 저기, 저희 부대병들을 잡아주고, 빠바바바바방 맞춰주고. 어, 이거 좋습니다. 지금 제 피가 훨씬 많아요. 오! 우리 부대원이 수류탄을 던져서 상대를 죽였어요. 상대를 처치했습니다. 오, 첫 전투에서 <laughs> 승리를 했어요. 이기면 메달을 주고요. 어, 브론즈 삼 리그에 소속되었습니다. 어, 메달을 얻으면 더 높은 리그로 가는 시스템인 것 같네요. 브론즈라고 하니까 기분이 별로 안 좋은데 아무튼 어, 이런 식으로. 이건 뭐죠? 아, 싫어요. 브이아이피 되고 싶지 않습니다. 한 판 이겼고, 어, 내 병사. 음, 병사들을 꾸며주라고. 어, 이건 뭐죠? 병사들을 꾸며주라고 하는데 저희 병사들은 소소한 게 좋습니다. 무기, 어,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네요. 이런 식으로 돈을, 현금, 아니, 캐시를 사용해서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는데, 뭐 일단은 뭐 한 번씩 업그레이드를 뭐 돈을 좀 해주고, 아, 업그레이드. 아, 이게 그니까 이걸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으면 다른 거 업그레이드를 못 하네요. 아니, 근데 총을 업그레이드 하는데 왜 각자 따로따로 시간이 필요하죠? 이해는 잘 안 가는데 뭐 게임 시스템이니까 어쩔 수 없죠. 일 분이 걸리고 있는데 삼십오 초 남았고 강화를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기 업그레이드가 됐고요. 활성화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업그레이드 된 상태로 자, 들어가죠. 지금 게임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는 좀 나중에 해주, 해주기로 하고, 한 번 더 과연 한 번에 또 한 번의 승리를 쟁취할 수 있을지. 랭크 전투 플레이, 전투 시작. 이번에도 상대편은 좀 강화를 저보다 많이 했어요. 하지만 그런 거에 굴하지 않습니다. 아까 방금도 상대가 저보다 좀 더 셌지만 승리를 했기 때문에. 터키? 터키 사람인가요? 아, 아래 국적이 뜨네요. 그러고 보니까 전혀 생각을 못하고 있었는데 아래쪽에 국적이 뜹니다. 음, 일단은 아이고, 처음부터 빵빵빵빵빵. 일단 총을 맞추는 것 자체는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이쪽에 있네요.
나와봐! 야! 이렇게 맞춰주고, 맞춰주고, 땅땅땅, 땅땅땅땅. 이렇게 부대원을 좀 차근차근 죽여주는, 그러다가 나오면 이렇게 저격총 한 발씩 쏴주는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장전 시간. 어, 상대가 다른 엄호, 엄호, 엄호물로 이동을 했어요. 상대가 나오면 총을 쏴주도록 하죠. 따다다다다! 맞췄어요. 적 플레이어 타격이라고 뜨죠. 대머리 친구들! 아, 이러면 안 되네. 좀 기분 나쁘시려나? 따다다다다다당 쏴주고. 일단 상대랑 저랑 전체적으로 비슷한 전략을 구, 구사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왠지 모르겠는데 부대원의 수가 저, 제가 훨씬 많아서 상당히 유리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은폐물이 깨졌고요. 상대 상당히 어어어 어, 어, 이동해야죠. 어, 맞았어요. 수류탄이 왔는데 제가 빨리 피하지 못해서 좀 맞았지만 별 상관없고요. 나오면 그렇죠. 상대 피가 굉장히 적었기 때문에 나오면 죽죠. 기관총 사수가 저에게, 적에게 총알을 꽂아 넣었습니다. 근데 워프렌즈라고 하는데 게임이 별로 friendly하진 않아요. 친근하지 않습니다. 적에게 별로. 그냥 막 총을 막 쏴대고 막. 어. 일단 메달을 열 개를 더 얻었는데, 아, 이 느낌표 표시는 그냥 이 뭐지? 뭐 이런 거예요. 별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메달을 이렇게 얻었는데, 음, 아직은 브론즈 삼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어, 정확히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어, 한 판 더 해볼까요? 세 번째 승리를, 어, 연승이라는 것도 있네요. 연승을 하면 뭐가 좋은지 모르겠지만 일단 연승을 이어나가는 건 좋은 거니까 연패보단 낫죠. 전투 시작. 어, 이번에는 레벨이 좀 비슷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전략 싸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또 승리를. 이거 어디죠? 아, 사우디아라비아인가요? 상당히 글로벌하네요, 게임이. 굉장히 국제적입니다, 게임이. 저는 다시 한번 부대원을 좀 먼저 죽여주는 그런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대원을 먼저 죽이는 게 확실히 괜찮아요. 저격을 하나 들고 있다가 일로 나올 거거든요. 쏴서 맞춰주고, 저격 중에 한 발 한 발이 강력하기 때문에. 근데 우리 부대원들은 그냥 막 가네요. 그냥 서로 마주쳐도 별 감흥이 없이 그냥 갑니다. 아, 제가 좀 더 맞췄죠.
잡아주고 따다다당 쏴주고 다음번에 오면 수류탄을 던져서, 아이고, 못 맞출 수도 있죠 뭐. 일단은 상대가 없을 때는 이런 식으로 엄호물을 좀 때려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엄호물은 피가 달거든요. 엄호물도. 아, 바로 앞까지 왔어. 어, 어, 대담해요. 엄호물도 저렇게 부서지기 때문에 엄호물을 때려 놓으면 상당히, 오! 우리 수, 척탄병들이 상당히 열일하고 있어요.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상대 피 별로 없어요. 상대 피 별로 없어요. 이 상황에, 그렇죠. 보병이 가서 적을 처치, 아, 샷건 사수네요. 보병인 줄 알았는데. 샷건 사수 왜 선캡을 쓰고 다니죠?
보호하기 위해서 그러겠죠.
뭘 보호해요?
이물질이 이제 튀는 거를.
이 선캡 아닙니까, 이거?
아니죠.
뭐 선캡이 아니라고 하시니까 뭐 어쩔 수. 선캡이 아니면 뭐죠? 그, 그 뭐라 그러죠? 아무튼 얼굴을 보호하는 그런 건가요?
그렇죠. 보안경이죠. 보안경 일종의.
근데 왜 샷건만 저런 걸, 샷건이 뭔가 튀나 보죠? 어, 지금 보니까 전투 한 번 후 새로운 전리품 상자를 준다고 하니까 일단 전투 한 번만 더 해보고 전리품 상자까지 깐 다음에 일단 다시 보도록 하죠. 전투 한 번을 빠르게, 어이구야. 상대 레벨이 저보다 더, 다 높아요. 다. 쉽지 않은 싸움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역경을 이겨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판이 끝나면 전리품 상자라는 걸 준다는데, 어?
일본, 니폰!
이건 질 수 없죠? 한일전! 한일전! 어, 넌 여기로 나올 것이요. 어이? 자식. 자식. 아니, 왜 이렇게 못 맞추냐. 재장전. 아, 이 자식들. 이 자식들. 아, 일본전 뭔가 쓸데없이 라이벌 의식이 듭니다.
불필요한 긴장감.
엄호물을 좀 때려주고. 엄호물이 상당히 잘 깨져요, 근데. 저기 보병이 여기 오고 있는데, 아, 이 자식. 따다다다다당. 오, 오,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오, 아파요. 오, 확실히 맞으면 아프네요.
수류탄으로 미리 일단 좀 오기 전에, 아니, 수류탄 맞추기 상당히 힘들어요. 어, 어, 아, 이 친구 너무 아픈데요? 아, 그래도 저희 부대원들이 많이 쌓여있어요, 지금. 여기 오는 친구, 샷건을, 샷건 사수를 좀 빨리 처리해줘야 될 것 같아요. 샷건 사수가 주변에 오니까 너무 아픕니다. 아, 일단 지금 피 상황은 비슷한 것 같고요. 대신 부대원이 제가 훨씬 많기 때문에 제가 좀 더 유리하다고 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좀 쏴주면서, 아, 어어어어, 옆으로 수류탄 피해줘야죠. 어어, 수탄병을 계속해서 뽑고 있습니다.
또 왔는데.
수탄병 좋고요. 상대가 저쪽에 숨어 있는데 나오는 순간, 어, 좋아요. 상대 피 별로 없습니다. 이제 상대 피 별로 없어요. 아, 근데 저도 지, 지금, 지금 탄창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빨리 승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넌 일로 나올 것이요. 넌 분명 일로 나올 것이요. 그렇지! 넌 일로 나올 것이요.
이야, 이번엔 직접 처리했어. 대단한데?
너는 이리로 나오게 돼 있어.
이야, 너무 승부욕을 불태운 거 아니야?
어, 전리품 상자. 뭘까요? 밀어서 열기. 두구두구. 어, 헬멧.
헬멧.
장착을 해주죠. 그래서 가기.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네 번에 한 번씩, 어, 랭크가 올랐어요. 어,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랭크가 올려서, 올라서 뭔가 열렸고 보상을 조금 줬습니다. 아, 레벨이 올랐다는 뜻 같네요. 지금 삼 레벨에서 사 레벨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네 번에 한 번씩 전리품 상자를 주고 레벨이 올라가면 보상을 준다. 어, 이 게임 상당히 제, 그, 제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재밌네요. 뭐 이것저것 총 쏘는 것도 아기자기하고, 뭐 워프렌즈, 워프렌즈라는 게임이었고요. 뭐 이 정도로 오늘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